자, 시청자 여러분.
아, 꺼내면 되지 뭐.
자, 우리가 이제 이것저것 어르신 필요한 것들 다 준비해 왔는데, 예, 빨리 꺼내야지 상하지 않기 때문에 뭐 생선하고 기타 이것저것 많이 챙겨왔습니다.
내가 오늘
자, 자, 어르신이 보자.
자, 여기에서 뭐가 나오나 보자.
어르신이 제일 좋아하는 거를 뭐 갖고 왔을 텐데 이놈들이 뭘 갖고 왔나?
이게 뭐야, 이게?
오우, 이거 블루베리 아닙니까? 아, 체리, 체리, 체리.
아, 블루베리 맛있는 건데, 체리.
참 내가, 참 내가 잘못했다. 체리. 어, 어르신 요거, 자, 참외.
참외! 아, 역시.
예. 어르신 요거 체리 안 먹어봤죠 혹시? 이 오지에서 체리 드셔봤겠나? 체리를.
어디가?
야, 이거 체리. 체리, 체리가.
그 다음에,
체리나 칭칭 나네.
<laughs> 예, 체리.
그 다음에 동자.
체리나 칭칭 나네.
자, 어르신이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치킨.
어.
체리나 칭칭
감사, 요거.
그 다음에 이거 어르신들가 최고 좋아하는 거.
나네.
형님, 요거 치킨, 요거, 요거 어르신 건지 우리 건지 한번, 한번 요거 뜯어봐 주세요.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우리, 아, 이거 어르신들 이거 술 좋아하는 건데.
요게 어르신 거는, 예, 술. 빨간 술. 어르신이 제일 좋아하는 요 참이슬 빨간 거. 오리지널. 오리지널 사왔습니다.
야, 여기 여기 체리나 칭칭 나네.
음, 음. 야, 요거 음료. 어.
어.
체리나 진짜. 아이고야. 어?
이건 우리 콜라.
음. 자, 요거, 요거는 서비스로 콜라. 예, 요거 치킨 샀는데, 두 마리 샀는데, 콜라.
그 다음에 요거 물.
예, 예. 형님, 요거 우리, 우리 먹을 거하고 어르신 먹을 거하고 구분해서 샀거든요. 요거 한번 구분해서 봐주세요.
됐지? 됐어.
한번 까봐주세요.
이제 끊어.
치킨 한번 까봐주세요, 형님. 요게 우리 것 같은데, 요게 간장 아닙니까? 요, 요 간장 맞죠?
어.
예. 자, 잠깐만, 형님.
어.
어, 요거 정리 좀 하고.
아, 어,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요거, 요거 지금 저, 저 어르신 좋아하는 허니인가, 허니가 어떤 게 한번 봐주세요.
맛있죠? 맛있죠?
허니가 이게 허니인가? 예, 허니하고 우리 저기 간장치킨하고 이렇게 두 마리 사왔는데 어르신이 허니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여기는 닭 한 마리가 들었어.
허니. 예.
음.
아, 허니, 그럼 이게, 그럼 이게, 아, 여기 간장인가 보다.
요거 간장, 요게 간장이고, 요게 허니.
예, 요게 간장인가 보다. 그럼 요게 저희, 근데 이게 더 커 보이냐, 더 많아 보이냐? 똑같은 값인데, 한 마리. 이게 왜 이렇게 크지, 이거는?
음, 간장은 아무래도,
크죠?
네.
근데 이거는 꽉 찼어. 이것도 똑같으면 한 마리인데, 얘는 간장이고, 얘는 어르신 좋아하는 그 허니, 허니야.
음,
꿀, 꿀 들은 치킨. 어.
난, 나는 별로 없어요.
오, 참해.
참에 똑같은 거 사왔는데, 아이, 중복 되면 안 되는데.
자, 참외. 예, 예. 아유, 어르신 참외 좋아하셔요. 제가 저번에 참외를 깎아 먹었더니, 예, 예.
이거 뭐 속이 안 좋아서 술을, 약주를 드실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 역시 뭐, 오신 분들 술은 다 갖고 왔네. 예. 아, 어르신 좋으시겠.
그 다음에, 요거는 햇반.
다 갖고 오셨네. 자, 자, 햇반. 하, 오늘 이거 형님이 무거운 것만 들고 와가지고, 응?
자, 우주 식량 음식 햇반.
아, 밥 담당. 우리 저, 우리 오늘 저 경석 형님은 오늘 이 무거운 이 밥 담당 오늘 따끈따끈하네. 그냥 데우셔 아침에. 아유, 그냥. 자, 우리 여섯 명분. 예? 어르신은 더 식사를 잘 안 하시고, 어르신은 치킨하고 더 맛있는 거 드시고, 오늘 특별 메뉴가 있습니다. 어르신, 제가 오이냉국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오이냉국. 음. 자, 햇반. 우리 우리 저 우리 전영선 형님이 햇반 여섯 개 이거 데워갖고 아침에 또 김밥을 사오셨어요. 그 무거운 김밥을 또 사와가지고 우리가 먹었고요. 자, 우리 자 우리 형님 다 부탄캐스, 어르신 제일 필요한 부탄캐스, 올 때마다 있어야 되는 부탄캐스 사왔습니다.
부탄
자, 일회용 종이컵, 자, 일회용 접시, 음. 아, 우리 이제 이따가 요리해 먹을 거, 예, 젓가락 뭐, 어. 자,
제일 좋아하는 없으면 없으면
아, 소주. 야, 역시나 형님도 아쉬운, 어르신이 제일 아쉬워하는 소주.
제일 아쉬워.
어.
밥은 없어도 이건 있어야 된다.
예, 네. 어르신 요번에는 저기 한 박스는 못 사오고 개인별로 개인별로 두 병씩 사왔어요.
밥은 못 샀어요.
개인별로 두 병씩 작은 거.
응. 이거 하루에 뭐 몇 병씩 잡숴도 상관없어요.
개인별로 하나. 아니, 하루에 아, 그렇죠.
건강에 무병장수야.
하루에 하나 먹어요. 어르신 이제는요 옛날하고 틀려서 이 주량이
무병장수, 밥보다 더 좋은 보약.
어, 주량이 많이 줄어졌어요. 옛날에는 어르신이 대병 하나도 먹었는데 요즘은 요거 이업짜리 하나 먹는다.
세상에, 대병 하나.
진짜 대병 하나 먹었다. 한, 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대병 하나씩 먹었어.
숟가락.
이제 주량이 많이 줄었어. 건강이 안 좋아.
이거 정정하시네.
그래.
땡! 이제 없어요.
뭐 오장육부는 어르신 아직까지 뭐 우리 사, 우리보다 더 건강해.
어, 더 건강해.
당뇨가 없다니까. 난 당뇨 있는데 당뇨 먹는데 당뇨가 없다니까.
당뇨, 당뇨도 없고 고혈압도 없고.
당뇨 먹지 마. 나도 당뇨 안 먹어. 당뇨가 없다니까.
혈압약도 먹어.
다음. 자, 다음 가방. 자, 제 거.
다음 가방.
제 거. 제 거 열어주십시오.
나는 나는 안 열고 가져갈 거야.
어, 경선이 이거 제 거 좀 열어주십시오. 가방. 아우.
자, 보자. 아우, 아우, 진짜. 야, 엄청 무거워.
아니, 다 물이야, 물. 자, 제가 오늘 필살기 어르신을 위해서 오이냉국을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릴 겁니다. 시원한 오이냉국을. 이 오지에서 오이냉국 한번, 한번. 어.
냉기 다 지금 뜨겁겠다.
아. 아니요, 그래도 아직 시원할 거야. 근데 완전히 깡깡 얼리지 못해가지고.
오, 예.
시원하죠, 형님? 만져봐.
오, 우리, 우리, 우리 어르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시원할 거야. 분명히 시원할 거야. 아, 어르신 좋아하는 거. 메밀칩 까자. 요거, 요, 어르신 요거 다 드셨나요? 저번에 내가 사다 드린 거 맛있죠? 어, 메밀이 들어서 영양가 있는 과자예요, 여러분.
예?
엄청 맛있어요. 내가, 예, 뭘 좋아하는지 다.
쓰러졌네.
그 다음에 생선.
자, 요거, 요거. 여기 뭐나. 아, 형님, 요거 까주세요.
생선.
요거, 요거, 요거 키포인트 한번 보여줘요. 색깔이 아주.
이게 뭐 아주 색깔이 녹색이면서 아주 주, 주홍빛이 나는데 이쁜데 빛이.
아, 안에, 음? <laughs> 컬러풀. 음. 예. 요게 바로 제가 준비한 오이냉국 이따가 육수 딱 넣어서, 예?
야, 우리 어르신들 이거 술은 아주 가득 있네.
그럼요.
아이고.
술 또 갖고 왔고.
이 파프리카는 혹시 아프리카에서 갖고 온 거 아니죠?
모르겠어. 이거 사실은 제가 구한 거 아니고 집사람이, 집사람이 구해줬는데, 어디서,
어, 파프리카와 아프리카가 같은
없어요?
어, 예.
아니?
종씨라서 같이 붙어 다닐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아프리카까지는 간 거, 같이, 간 거
어,
그러잖아.
예?
같지는 않고, 동네 마트.
그러셔요. 그러셔. 그러셔.
인정 없어요?
예.
어?
자, 예.
담을까?
예?
다요?
아이고, 이제 더 없어요? 거기 육수 있잖아, 육수. 육수 있을 건데 없어요? 육수, 육수 놔두, 안, 놔두고 갔으면 큰일 났는데.
없어.
육수가, 예?
육수 없다.
에이씨, 갖고 왔어요, 형님.
육수는 각자 육수를 팔아서.
에이, 형님 못 찾아.
아니야, 아까 넣었어.
있어요. 에이, 여기 있잖아, 형님. 술도 아직 안 꺼낼 거면 한 잔. 아, 나 미쳐, 진짜. 잠깐만. 형님이 들고 있을래, 내가 걸.
아니, 저거 아니고.
여기, 여기, 여기 육수 요걸 꺼내봐. 시원해. 그 다음에 또 뭐 있나. 가서 여기 옆에는 없나. 내 거, 내 짐이야.
옆에는 또 없잖아.
내 짐이야, 내 짐. 다, 내 짐 됐어. 내 짐이야. 됐어요. 어. 요 형님 육수 개봉해 주십시오. 어떤 걸 사왔는지 육수. 이거 엄청 맛있는 육수인데, 요거 마트에서 우리 주부분들도 요거 꼭 사서 드셔보십시오. 제가 집에서 맨날 집사람이 오이냉국 시원하죠.
어, 아주 시원하다. 얼른 먹어야 되겠다.
얼려와서 그래도 완전히 얼려오진 못했지만 얼질 않더라고. 이게, 이게 냉동실에 넣어놔도 얼질 않더라고.
이건 아니고.
저기 저 냉면 육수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소주. 아, 우리 형님 또 다 술 그냥 바글바글. 술 파티네 오늘 어르신. 야, 즐거우시네.
난 서비스 한 병 더.
오, 이 플러스 일. 형님은 이 플러스 일. 오, 야, 이 플러스 일.
어르신 실컷 노래 부르고 계시라고.
<laughs> 방에서 계속 노래 부시라고. 아, 형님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콜라 드셔요?
꽤 비싼 거 사왔는데, 이거.
자, 오늘 윷놀이도 한번 하고.
아, 윷, 윷놀이. 아, 이거 형님, 어르신.
어르신 콜라 드셔요?
예, 예, 콜라 드세요. 음. 어르신, 이따가 요 윷놀이 가지고 어르신 용돈, 용돈 드리기 시합할 건데. 요거 윷놀이 잘 하셔야 돼요. 용돈 달라면. <laughs> 큰일 났다.
자, 이 자리.
어르신, 이따가 윷놀이 가지고 저 어르신 용돈 주는 거 오늘 시합할 거 이따가.
뿅, 뿅망치랑 갖고 왔네?
음. 뿅망치도 갖고 왔어요?
아, 근데 잘 안 씹었나 보다.
어, 저를 다 갖고 왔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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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좋아하셔요?
뭐래?
콜라.
아, 아. 아니, 근데 어르신 가끔 취할 때는 콜라 드시더라고.
나도 콜라 한 잔만
응.
아, 그러면 놔둬야 되겠네?
콜라는,
취할 때.
나 콜라 한 잔만 줘, 나도.
어르신 콜라는 치킨 드실 때 콜라 한 모금씩
어.
응?
드시면 괜찮아요.
먹으면 좋아. 아, 맞아.
소화도 잘 되고.
맞아. 어.
그렇죠.
음, 음, 맞아.
콜라를 못 마시면 옛날에는 콜라 마실 줄 아는 사람만 마셨어요.
어르신은 병원도 한 번 나서 양약도 먹어본 적이 없고 이런 인스턴트를 안 먹어봤기 때문에 몸이 적응을 못해.
예, 예.
어르신은 인스턴트나 저런 양약이 적응을 못해. 아, 저희도 콜라 한 잔씩 딱 따라 주십시오.
아, 네.
형님들 콜라 한 잔씩 먹으세요. 아직 시원하나 모르겠.
미지근해.
미지근하지 뭐. 저 그래도 오이냉국은 저거 아직 아직 시원할 거야 아마.
아, 이거 이제 치킨 먹을 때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시, 다시.
없으면.
없으면 먹지 말고. <laughs> 예, 안 돼.
다시 토해내.
야, 이 콜라는 미지근해갖고 탄산이 별로 안 느껴져서 원샷 할 수도 있겠는데, 한 병.
그러니까.
그죠?
<laughs> 자, 원샷, 원.
응, 한잔 마시고.
트름 안 하고 원샷 할 수 있어, 한 병. <laughs>
이거 내 전용컵이야, 나도 그럼.
원샷이 아니고 원병.
어. 그냥, 그냥 원샷 하면 코가 뻥 뚫리지. 긍 하면서 코가 뻥 뚫리지.
트림, 트림도 안 나.
어.
요것도 내 거.
응.
어, 근데 신발 밑창 이거 떨어졌어.
아이고.
이거요.
어이구, 매.
아이,
하여튼 안 신어서 그래, 이거.
안 신어서 그래.
어, 끈으로 묶어야 돼.
예.
어.
신발을 있죠? 아주 비싼 신발을
애가, 그러니까,
어.
고이 신으려고 신발장에다가 한 이, 삼 년, 몇 년
어.
얘가 막내, 막내 놓고는,
묶어두잖아요.
어, 다 일어나 버려.
다 떨어져.
막내 놓고는, 막내
응, 다 떨어져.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놓고는 장사를 안 다녔어.
이거 신발 하나 사줘야 되나? 이, 이 오지까지 와 신발이 망가졌는데 신발 하나 사드려야 되나? 이게 처참하다, 이거.
아니, 이거 밥풀로 붙여야지.
아니면
끈 하나 구해줘.
에?
끈 이렇게 묶게.
이따가 또 우리 게임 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업고 가기로 해.
처참하다.
내려가. 응.
<laughs>
아이, 좋아라.
뭔데?
너, 나 너무 무거워서 안 돼.
좋, 좋죠. 어.
아니, 뭐야, 왜 그래? 밥풀로 붙여야
형님, 형님, 침을 한번 싹 발라주세요.
아, 장군 오빠 제일
바로부터 침을 한번 혓바닥으로 한번 싹 발라주시라고.
아니, 저, 이 뒤에도, 뒤에도 당겨 올려야지.
얘도
아니, 형님, 제 생각엔 그 아이 뜯는 게 안전할 것 같다, 뜯는 게.
아이, 그건 미끄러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애매한데,
응.
그러면 안 붙어.
애매한데, 애매한데,
어,
나중에 못 붙여.
그렇지.
어,
애매한데.
그, 그렇게 해서 묶으면 돼요.
어.
근데 이게, 이게 빠지지.
거, 거기에서, 거기에서 매듭을 한번.
아니, 한번 더 하고 또 앞으로도 또 묶어야지. 선 더 길, 너무 짧아.
끈이 너무 짧나?
끈을 긴 거.
끈에 끈 길게.
야, 요게 또 컨텐츠가 되네. 아, 나 신기해. 요게 또 컨텐츠가 되네.
참 피곤하네.
아유.
야, 정말 이거 참 신기하네.
아니, 영 선생 거라 못 온다 그래서 이제 빌려왔는데 얘가 막내 놓고는 살을 안 가서 그래.
아니, 일부, 아니, 일부러 영상 찍게 해주려고 이렇게 컨텐츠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신 거
그런 게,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야, 이런 희생정신. 운동화까지 망가뜨리는 이 희생정신.
그런가,
역시
예.
그런가,
예. 야, 이 운동화까지 망가뜨리는 이 희생정신.
이거, 이거 의사, 의사, 의사. 아니, 이건
올라올 때 겁나
대박.
운동화에 가가지고
겁나.
힘들었어요.
대박.
그런 건가.
장군아, 어?
어?
와이어끈.
이게
와이어끈.
올무 놓는 거야? 올무 놓는 거야?
자, 어, 어떤 남자분이 제일 능력이 좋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떤 남자분이 선택을 받나?
야, 업어, 업어, 야, 업어.
나 다리 떨어질 거다. 다리 떨어질 것 같아.
어땠어?
아이, 뭐 예뻐서. 아, 묶어줄러, 아이, 해줘, 꼬매주려고?
어르신이 재밌나 보다.
어.
재밌어요?
아니,
야들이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재밌어요?
꼬매려고? 구멍 뚫어서?
어르신이 한번 땜빵 하는 거 한번 보여줘야겠구나. 어르신은 그냥 고무신, 나 아까 고무신 안 보여줬구나. 형님, 고무신 봤지? 그 때운 거.
저것도 메이커도 저래.
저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고무신.
다른 거 다 그래요. 저도 옛날에 코오롱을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내가 한번 여기서 그랬어. 나도 등산 안 갔다 씻고 왔다 다 왔어.
근데 뭐 등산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놔뒀다가
어.
다 일어나 버려요.
삼 년인가 사 년 있다가 산에 갔는데 완전 낭패 본 거예요.
다 일어나, 다 일어나.
다 밑발이 툭 떨어졌어.
예. 아이, 그거는, 그거는 수입품도 소용없어.
가서 봐.
나 독일제가 마인들이
응.
형이, 아, 어르신 신발 떼운 거 한번 보여드릴까나.
있는데, 예?
이 정도 못합니까, 이거? 어르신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내가 보여드려야겠구나.
마인들 신발이 있는데, 독일제 전부 다 등산화가 다 일어나 버렸어.
응? 어르신 신발 떼운 거래요.
특히 등산화가 최고 그래요.
다 일어나 버렸어.
응?
구두도 그래, 구두도.
그 독일에, 독일에 에이에스
야, 근데 이게 신발이 몇 년 됐을까?
이거는 밑에가 다 삭아가지고
받으려면,
형님들, 한번, 한번 이거 수명, 몇
걸으면은 검정이 막 떨어져.
어, 어, 이렇게 신발을 아껴 신으면 이렇게 신어야 됩니다.
년이 된지 한번 맞춰, 한번 가, 가늠, 가늠, 가늠 한번 해보세요. 신발이 이렇게 될 정도로 대, 신을 수가 있어요?
근검절약. 근검절약. 이런, <laughs> 이런 신발 안 맡기자.
우리나라 사람이, 전 세계 사람이 통틀어서 신발이 이렇게 구멍이 나서 이렇게 떼어가면서 신발을 이 정도로 신을 수 있는 사람이 세상, 이 세상에 있을까요, 과연?
어? <laughs>
있습니다.
나, 저.
야, 상상을 초, 상상을 초월하니.
저기 대평리, 삼척 대평리 가면은 사무국에 정상흥 어르신이 계시는데 그분만이 신을 수 있는 신발.
예. 그분이 이분 아닙니까, 형님?
아,
박수. 아, 그분이 우리 어르신 아닙니까? 아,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주. 여기 또 신발 한번 꼬맨 거 보여드릴까? 아이고, 저거 신발 밑장 떨어진 건 아무것도 아니야. 어르신 다,
뭐, 병 안 내나.
저거 내 거.
다 꼬매시노, 우리 어르신은. 여기 구두도 막 꼬매고, 막, 오만 거, 오만 거 다 꼬매시는 분이야.
자기가 나 등산 것도 다 버렸어.
응?
이거 다 일어나더라, 이거.
아, 참.
일어나요.
일어나지, 당연히.
야, 가끔
일어나 그거.
테이핑 했는데.
예. 예.
자, 이렇게 우리 오신 분들이 그냥 어르신 그냥 만나는 거 그냥 생필품하고
뭐 어쩔 필요 없고. 그래서 그 연식이 있거든요. 신발도 옷도 그
응.
만나는 거 지금 이렇게 사갖고 왔습니다.
연식 지나가지고
응.
아이고, 참.
세탁소에 맡겼는데 뭐
예.
수명 다 돼.
잘못했다 그러면 소비자 과실이 더 많아.
그것도 안 되는 거야.
그래, 당연하지.
세탁 업자의 과실은 없어요.
없어요.
진짜 그.